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원정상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 무엇이냐? 지난번에 우리 마젠타 누나랑 같이 남자들만 이해할 수 있는 짤을 봤는데 그거에 이어서 한번 오늘은 제가 유튜브에서 처음으로 음란마귀 테스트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한 번도 유튜브에서 음란마귀 테스트를 해본 적이 없었더라고요. 나 같은 놈이면 무조건 했을 줄 알았는데 한 번도 안 해봤더라고요. 그래서 과연 정말 음란마귀 테스트 음란하게 보일지, 사실 평범한 사진들이거든요.
Hmm.
평범한 사진들을 보면서 과연 음란마귀를 벗어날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도리. 자, 그러면은 자, 첫 번째 사진. 이야, 이거는 뭐 그냥 뭐 어깨를 잡고 있죠? 뭐 그냥 뭐 이거 평범한데요? 별다를 게 없네요. 다음 사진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이야, 나무가 좀 특이하게 자랐네요. 지금 여기 이 자리에서 씨앗이 새로 또 자랄 건가 봐요. 지금 나무 2세가 지금 자라는 것 같은데 굉장히 나무가 크네요. 이거는 뭐 별 이상한 거 없네요. 다음. 야, 와, 와, 이야, 이거 아이폰이 이렇게 심하게 깨져버렸네. 이거 어떡하냐. 폰이 이게 심하게 깨져버렸네요. 이거 뭐, 여기 그, 뭐야, 천지창조 사진이 있네요. 그 천지창조가 여기서 이렇게, 와, 손가락끼리 지금 천지창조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별거 없죠? 다음. 와, 이야, 오! 이거는 그냥 뭐 이거죠? 그냥 팔을 뒤로 이렇게 있는데 이게 왜, 이게 뭐지?
Hmm.
음란마귀가 뭐 하나도 없는데? 전혀 뭐 이상할 게 없어요. 이건 뭐 이상할 게 없고. 다음. 뭐야, 뭐 씨발 뭐야?
Hmm.
와우. 팔이 솔직히 좀 부었네요. 가방을 좀 오래 매셨나봐요. 이거 뭐 굉장히 평범한 또 남자 두 분과 함께 사진을 찍고 있는 그런 모습을 예, 볼 수 있고요. 뭐 이거는 뭐 별 이상할 거 없네요. 별 이상할 거 없죠. 예, 좋습니다. 다음. 와우, 와, 강아지다. 와, 와, 귀엽다. 와, 나 진짜 이런 강아지 키우고 싶어. 나 강아지 귀엽다. 너무 귀엽다. 저 애완견으로 키우고 싶네요. 애완견으로 키우고 싶은 강아지가 이렇게 누워있죠? 뭐 이거는 이제 전등이 있네요. 예, 전등이 있어요. 예, 전등이 있고 조명. 조명인데요? 얼마짜리죠? 뭐 이케아에서 샀나요? 밑에 문신이냐고요? 조명 말고 뭐가 보여요, 여러분들? 자, 여기까지. 일단 첫 번째 음란마귀 테스트였고요. 두 번째 음란마귀 테스트도 있는데요. 그냥 뭐 괜찮은데요? 여러분들 지금까지 뭐 이상한 거 느낀 적 있어요? 이상한 거 느낀 거 없죠? 굉장히 그냥 뭐 쉽네요. 다음 첫 번째 사진. 이거는 그거네요. 알죠? 바세린!
오우야.
아니, 뭐가 오해, 뭐가 이상해, 뭐가 이상해. 이거 그냥 그거에 바세린 아시죠? 바세린. 예, 저도 이렇게 딱 해가지고 입술에 그냥 바르는 거. 겨울철에, 특히 요즘 겨울철이잖아요. 또 이건 뭐 자연스러운 그거죠. 다음.
이야, 강아지가 굉장히 긴데요? 강아지가 아침을 맞이하고 있어요. 강아지가 아침을 맞이하는 그런 모습인데 그냥 평범한 모습이죠? 왜 이렇게 앉아있죠? 강아지가 보통 네 발로 있지 않나요? 왜 이렇게 사람처럼 이렇게 앉아있지? 하필 왜 이렇게 앉아있을까? 어이구, <laughs> 이야, 와, 이거 번식을 하고 이 뭐야, 그, 뭐 안에서 양이 이거 가둬두면 양이 자꾸 늘어날 것 같은데요? 이렇게 두면은 늘어날 것 같아요. 막 봉지가 갑자기 막 터져버릴 것 같아요. 유통기한 있겠다. 이거 유통기한 한 3년 지나면은 이거 터질 것 같아요, 통이. 맛있어 보이는 이 공룡 치킨. 와, 야, 이거 근데 좀 센데? 잠깐만, 이거 노딱각인데, 이거. 자, 1위 하자. 이야, 우리 모두 1위 합시다. 여러분들, 자, 1위 하자! 자, 1위 하자! 1위를 하고 싶다. 우승을 하겠다는 그런 포부를 이렇게 또 했네요. 다음. 이야. 이야. 이거 유튜브 나올 수 있나? 어쨌든, 와, 이거는 나무가 두 갈래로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나무가 두 갈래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 메이플 스토리 보면은 큰 나무 있잖아요. 큰 나무. 약간 그런 느낌. 굉장히 우람한 그런 나무. 그냥 평범한 나무고요. 야, 이건 씨발, 이거는 합성 아닌가? 나무가 이게 이렇게 자랄 수가 있나? 이거 합성 아니야? 이거 씨발? 씨발, 야, 모닝 세트. 야, 모닝 세트시군요. 모닝 세트. 잘못 들어가면은 와플 사러 갔는데 다른 모닝을 시킬 수도 있겠네요. 마지막 보겠습니다. 자, 할아버지가 뭔가를 보고 있죠? 예, 뭔가를 보고 있는 뭐 그런 사진이고요. 야, 손에 핏줄이 굉장히 멋있으시네요. 손 굉장히 멋있으시고, 이거 뭐 발가락이죠? 발가락, 뭐 이상한 거 생각하신 거 아니죠? 예. 어이쿠. <laughs> 장갑이 굉장히 특이하게 생겼네요. 누가 이렇게 디자인을 한 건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장갑을 특이하게 디자인하셨네요. 예술 점수 10점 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한번 음란마귀 테스트를 해봤고요. 너무 위험한 사진은 모자이크 해서 올라갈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참, 이거 보기가 원박! 그럼 어쨌든 유박!